1조 원이 넘는 여수 경도 투자 계획이 가시화되자 지역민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데요. 과연 계획대로 투자가 이루어질지 예의주시하는 분위기도 읽혀집니다. 김종태 기자입니다.
지난 9일 전라남도는 미래에셋 컨소시엄을 경도 개발을 위한 우선협상 대상자 1순위로 선정했습니다. 미래에셋은 골프장을 포함한 경도 관광단지를 3,400여억 원에 일괄 매입하고 앞으로 5년간 7,500억 원을 더 투자해 최고급 호텔과 수상빌라, 요트 마리나 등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수는 물론 전남에서 이루어진 관광 레저 분야 투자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미래에셋 컨소시엄의 투자로 경도에는 아시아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격조 높은 종합 리조트가 조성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수시는 이 같은 투자 계획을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올해 초 경도가 복합 리조트에서 탈락한 이후 지역민의 상실감이 컸던 데다 이후 추진됐던 중국 기업과의 투자 유치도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수시는 이번 투자 유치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함께 경도 인근 돌산 지역과 연계한 관광 개발에 청신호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도 개발과 함께 인근의 돌산 회타운, 돌산공원, 여수 밤바다, 박람회장, 그리고 건설되는 웅천소호간 해상교량과 소해변 데크 산책로까지 연계한다면 관광은 물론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게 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결정한 미래에셋은 경도 관광 개발에 높은 점수를 주며 호텔과 리조트 같은 부동산과 SOC 시설 등 대체 자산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 투자의 경우 투자 지역의 경제 여건에 따라 위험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경도 투자도 예외일 수는 없어 앞으로 미래에셋의 원활한 투자를 위해서는 투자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자치단체 차원의 관광 활성화 정책 등 적극적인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